노랜 줄 알고 했는데 그냥 그거 아닌 것 같아요. 박자가 안 맞잖아. 이거 노래 아니에요. 이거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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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노랜 줄 알고 박자 맞췄는데. 나비님 진짜 미안해요. 뭐가 뭐가. 가 이거 약간 고난이도다. 있잖아 내가 할 말이 있어. 있잖아 내가 너를 좋아해. 이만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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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너를 좋아해. 에잇 하트 공격. 저기 저기 그래 나 말이야. 너 내가 많이 좋아하는 거 알지? 뭐? 몰랐다고? 뭐 귀여운 척하지 말라고? 싫어 갖고 와. 아 믿을 거야. 뭐? 미안하다고? 음, 구랑 탓은 이번만인 거다. 나 많이 아껴줄 거야. 그렇거든? 응?